안녕하세요. 신입니다.
<laughs> 네, 어스입니다.
오늘 주랑 어스가 컨설팅 교육을 가신다고, 원래 이제 컨설팅이 있으면 의뢰 있는 업무 중에 하나지만 오늘 되게 특별한 장소로 컨설팅 교육 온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따라와 봤습니다.
네네. 아, 맞습니다. 네. 네, 그쵸, 그쵸. 맞습니다.
오늘 장소 어떤 특별한 장소로 오셨는지.
아, 네, 여기는 이제 T1이라고 이 e스포츠에서 되게 유명한 팀이죠.
네,
리그 오브 레전드로 되게 유명한 팀이고, T1이 아카데미 건물이 있는데 건물 1층에 카페를 새로 오픈을 하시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저희한테 컨설팅 의뢰를 맡기셨고요. 바 컨설팅이라던가 기물 설치까지는 다 됐고, 오늘은 이제 컨설팅 교육을 하러 아카데미에 방문을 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까요?
네네.
좋습니다.
여기가 T1 아카데미 건물 1층이고 아레나 겸 이제 카페를 운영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벤트 경기라던가 아카데미 수강생분들 여기서 경기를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 경기처럼 중계도 하면서 경기할 때는 이렇게 테이블이 쫙 의자가 쫙 깔려서 사람들도 같이 볼 수 있게 그런 아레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저희가 컨설팅 맡은 커피 바이고, 여기 커피 바 같은 경우에는 장소가 조금 많이 좁았어요. 일반적인 카페보다도 훨씬 좁았고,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도 보시면 통로가 있고, 이쪽으로 이제 선수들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도 충분한 폭이 있어야 되고, 또 이쪽으로는 화장실이 있고, 뒤쪽으로 이제 보일러실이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도 일정한 폭을 저희가 갖고 가야 되기 때문에 한정적이었고, 근데 여기 폭 자체가 충분하지가 않았습니다. 많이 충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배치적으로 조금 많이 아쉬운 것들도 조금. 포스 쪽 먼저 보면은 일단 입구가 이쪽이니까 들어오면 바로 포스가 보일 수 있도록 여기에 배치를 한 거고, 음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와서 제조돼서 이렇게 뭐 바로 드리거나, 이쪽은 이제 아마 기타 메뉴들을 제조하게 될 것 같은데 기타 메뉴 이쪽에서 제조해서 바로 이쪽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라인더랑 머신 온수기 위치를 이런 식으로 잡은 거예요. 거꾸로 잡혀버리면은 한번 다시 와야 되기 때문에 그라인더, 머신, 온수기 배치를 이런 식으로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아까 봤는데 제빙기 위치가 엄청 특이한 곳에 있더라고요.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거
네, 이 안쪽에서 보시면은 하부 기자재들을 보게 되면은 그라인더 아래쪽에는 이제 원래는 원두를 채워놓으려고 만든 곳이라서 원두를 채워놓고, 그 옆에 이제 냉장고가 들어갔고, 냉장고는 이제 하나로 다 써야 되기 때문에 1200짜리 냉장고가 들어간 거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보통은 냉장고 왼쪽에 제빙기를 넣게 되는데 냉장고 왼쪽에 공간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빙기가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쪽 바 안쪽으로. 근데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폭이 제한적이었어요. <laughs> 폭이 여기가 지금 한 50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얘를 이렇게 넣을 수 없으니까 결국에는 이제 이렇게 옆으로 만드실 때는 진짜 불편하실 수는 있는데, 좁은 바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것들도 보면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불편함들이 항상 존재할 수밖에 없는 것 같긴 합니다. 좁은 바 같은 경우.
오늘은 커피 추출 실습 교육을 아마 진행을 하고, 내일은 other beverage들 레시피랑 베이스, 시럽 그런 거 만드는 방법이랑 직접 실습하는 거를 내일 진행을 할 거예요.
음,
T1 자체의 시그니처 메뉴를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 T1 선수분들이 좋아하는 음료들이 또 다 따로 있어서 그 선수분과 콜라보로 음료 개발해서 뭐 출시한다던가 이런 것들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마 오픈 자체는 다음 주 목요일 날 아마 여기는 오픈을 할 거예요.
음.
여기 나사가 들어있는데 나사 빼가지고 풀어서
34에서 한 38초 정도에 38g. 우리 T1에서 교육받으신 매니저님 같은 경우에는 꽤 경력이 기신 편이고 다양한 환경에서 경험을 하셨던 분이어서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경험해 보신 편이었어요. 그래서 처음 보는 기자재들을 되게 익숙하게 잘 사용하는 것까지가 이제 교육의 시작과 끝이라고 보는데, 매니저님은 중간 이상까지도 되게 이제 잘 숙지가 되고 잘 알고 계셨던 분이어서 추출하는 것들 그리고 추출해서 나올 수 있는 변수들 중심으로 좀 안내를 드렸습니다.
고급 과정이었군요.
맞아요. 고급 심화 과정이었고 평소에 내가 써본 기자재들이긴 하지만 이게 새로운 환경에 왔고 이 환경에서 나타나는 변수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안내를 해드리고 이 변수들을 좀 이해하면서 잡을 수 있는 그런 것까지 같이 실습해보는 거를 목표로 했고요. 되게 잘해주셔서 마무리 수월하게 잘 됐습니다.
야, T1 화이팅! 여기 T1이 시그니처 컬러가 빨간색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빨간색을 위주로 사용을 했고, 선수분들도 초코 메뉴를 좀 좋아하니까 초코를 이용한 시그니처를 저희가 좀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커피가 들어가거든요. 제가 샷 하나만 뽑겠습니다.
혹시 논커피라도 가능해요? 그냥 초코 베이스.
초코 베이스로도 가능하긴 한데 커피가 들어간 게 훨씬 맛은 더 좋습니다. 아몬드 같은 향도 느껴지고 그러거든요. 일단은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완성된 거는 아니고 드셔보시고 맛적으로 좀 어떤지 비주얼적으로도 어떤지 좀 보시면서 피드백 주시면은 수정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요거 다 시중에서 그냥 파는 거거든요. 좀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걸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되면 완성.
근데 그거 많이 찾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렇게 못 마시니까.
약간 좀 어떠세요?
저는
맛적으로 그리고 비주얼이랑 뭐 향이라던가
마시는데 뭔가 혼종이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있죠. 약간 닥터페퍼 같은.
뭔가 네, 네.
<laughs>
되게 많아요.
근데 맛있어요. 맛있긴 해요, 진짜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솔직하게 말해야 저희가 조정해서.
진짜, 진짜.
저희 이게 완성된 게 아니고 피드백을 받아서 저희가 수정해 나가는 거이기 때문에.
혹시 제가 오늘 다른 분도 해도 돼?
네네네. 물론 이제 여러 잔 가능합니다. 좀 쏟아도 괜찮습니다.
알아서
네네네네네. 네네네. 아,
네, 다시 신입니다. 지금 이제 T1 아레나 컨설팅 내용은 다 끝난 걸로 알고 있고 정식으로 오픈을 했다고 해서 다시 찾아왔습니다. 너무 추우니까. 정식 오픈이 언제였죠?
12월 20일이었을 네.
한 달 정도 된 건가요?
네.
팬분들이 좀 많이 오셨던 것 같더라고요. 뭐 제일 좋아하시던가요?
캐모마일 메들리.
저도 그거 먹으러 왔어요, 사실. <laughs> 커피는 은근히 잘 안 찾으시나 봐요.
나머지 분들이 아무래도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커피 잘 안 드시는구나. 커피 맛있는데 우리. <laughs> 저 그럼 일단 캐모마일 메들리랑 쿠키도 하나씩 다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는 캐모마일 메들리라는 티 음료랑 또 쿠키가 있으니까 궁금해서 한번 시켜봤고요. 정면에는 아마 선수분들 경기 영상인 것 같아요.
신 롤 좋아하세요?
저는 뭐
제가 진짜 엄청 많이 했었었는데.
구경은 다 충분히 해보셨나요?
아, 네, 위에까지.
처음에 컨설팅 받으셨을 때 조금 그랬을 것 같아요.
진짜 깜짝 놀랐죠. 너무 좋았지.
<laughs>